给看见没？
哎呀，我
我这圆女的都能给它吹吹来，这是泡。
해당 사연은 더우인과 웨이보에 올라온 중국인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재구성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대한민국에 사는 중국인 왕준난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어떻게 한국에서 살게 됐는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원래 중국에서 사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가난한 환경에서 자란 저는 높은 고층 아파트를 선망의 눈길로 바라보며 꼭 저런 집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성인이 되자마자 그 당시 사귀던 여자친구와 결혼을 해 살림을 차렸습니다. 둘이 열심히 버니 돈도 더 빨리 모였습니다. 30대 중반 이후 사업이 잘 풀리기 시작하면서 돈이 눈에 띄게 잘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 주택임대료 가산 공제 같은 제도나 사업 비용 처리 문제 등 여러 가지 메리트 때문에 집을 사지 않고 월세로 살면서 계속 옮겨 다녔죠. 그러다가 아들이 장성하여 우리 부부가 하던 사업을 조금씩 물려주기 시작하면서 저희 부부도 평생 살 보금자리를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어차피 부부 둘만 살 거라 큰 집에는 미련이 없었기 때문에 자그마한 집을 구했으나 저희는 안락한 보금자리를 구했다는 것만으로도 좋았습니다. 하지만 집에 들어온 지 반년이 채 되지 않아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들한테 일을 계속 가르치고 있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아직은 같이 해야 하는 상황이라서 저희 부부는 매일같이 회사에 출근했습니다. 그날도 일하느라 정신이 없던 저는 서류를 집에 놓고 온 게 생각나 집에 잠시 다녀왔습니다. 청소기 소리가 들리는 걸 보니 위층에서 한창 청소 중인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좀 의아한 점이 있었습니다. 아무리 청소기를 돌린다지만 이 정도로 소리가 시끄럽게 들리나? 물론 청소기를 돌리면 소리가 들리는 건 당연한 일인데요. 소리가 들린다고 해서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정도가 더 심하다는 뜻이었습니다. 제가 단칸방에서 살 때도 위층에서 청소기를 돌리면 약간 먼 거리에서 들리는 느낌이었는데 여기는 마치 바로 옆에 있는 것처럼 너무나도 생생하게 들렸습니다. 그러나 이때는 청소기 소리가 시끄럽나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죠. 그런데 그 뒤 몇 달이 지나자 이번에는 와이프가 불안한 표정으로 저에게 하소연했습니다. 여보, 이 아파트 이상해요. 어제 오랜만에 일찍 퇴근해서 산책을 좀 했더니 포장인도가 이상하더라고요. 당신도 단지 내 곳곳이 갈라진 거 봤어요? 늘 항상 주차장에서 내려서 지하 엘리베이터를 타고 집을 오고 가다 보니 별 의심을 하지 못했던 저는 와이프의 말을 듣고 점심시간에 잠시 와서 아파트를 둘러보기 시작했습니다. 뭐야, 왜 이렇게 떠 있어? 아파트 단지 나가는 길부터 입구 바깥쪽까지 걸었더니 콘크리트 벽돌이 튀어나와 있는 부분들이 보였고 심한 곳은 아예 벽돌이 거의 다 튀어나와 있거나 부서져 안이 다 보이는 수준이었죠. 어떻게 공사를 해놨길래 1년도 안 된 아파트의 포장 인도가 작살나는 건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사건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제가 아파트에 민원을 넣으려고 아파트 관리소로 갔을 때 이미 몇 명이 와서 관리소장이랑 싸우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말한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건물 외벽이 이렇게 쉽게 부서질 수 있어요? 여자 혼자 힘으로도 벽이 부서지는 게 말이 되는 거냐고요. 저는 대체 그게 무슨 소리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갑자기 저의 손을 잡고 옆으로 끌고 가더니 건물 외벽을 갑자기 쾅쾅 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관리소장은 기겁한 표정으로 달려들었지만 다른 아파트 주민들이 그를 막아섰습니다. 계속 건물 외벽을 꾹꾹 누르고 탕탕 두드리기도 하는 등 힘을 가하자 충격적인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순식간에 벽이 부서지고 안쪽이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계속 구멍을 내고 부수고 손가락으로 파내는 장면을 보여줬습니다. 저희 아파트 주민들은 성명서를 내고 건설사를 고소했습니다. 이런 집에서는 더 이상 살 수 없다는 것이었죠. 와이프와 저는 이런 집에서 사는 게 불안했습니다. 아무리 단열 제용이라지만 스티로폼을 너무 많이 사용한 것 같은데 이런 고층 건물에 화재가 나면 정말 순식간에 번질 게 뻔했습니다. 주민들은 기둥에 철근도 빼먹고 그 부분을 스티로폼으로 싹 채운 거 아니냐고 의심했는데요. 놀랍게도 조사 결과 주민들의 예상이 한치의 빗나감 없이 맞아떨어졌더군요. 재판은 단숨에 해결될 리 없었기에 우리 부부는 일단 단기 임대가 가능한 곳으로 피신하기로 했습니다. 급하게 구한 곳이고 어차피 2개월 정도만 거주할 곳이라 이것저것 안 따지고 들어가긴 했는데요. 솔직히 후회됐습니다. 아파트 상태가 엉망이라서 피신한 거면서 왜 또 제대로 알아보지 않고 엉망인 곳을 구했을까 싶었죠. 여기도 지어진 지 1년도 채 안 된 아파트라는데 아니 어떻게 했기에 1년도 안 된 아파트가 이럴 수 있는 거죠? 급하게 구한 곳이라 참으려고 했지만 너무 심한 것 같다고 인터넷에 글을 올리자 사람들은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냐, 그냥 말만 해서는 못 믿겠다. 괜히 엄한 사람 매장시키는 거 아니냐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열받은 와이프는 인터넷에다 직접 아파트 내부 상태를 올렸습니다.
这个门在咯吱。好啦，你看这里开裂了，这个胶打的一言难尽。哇，这我绝对不会伸手碰的，最后别讹上我呀。对不起的柜门，底下缝这么小，上面缝那么大，看见没？缝不一样大，然后这边很明显已经垂下来了，那个胶打的尺寸就有问题。这个吊顶，好吧，我也不敢碰了。没错，那个就是一体化的灯的开关装歪了。然后上面是2楼，插座看见吗？这种也是不行的。
墙已经因为受潮爆皮了，所有的踢脚线用的都是最劣质的工程板材料，然后这个木地板，唉，谁家以后装修都别装这样的木地板，我每走一步都会响。你看，它已经爆边了，然后这个缝缝都不一样大。你知道这是啥吗？这就是各种废的。这个就是什么？就是买工程板回来，在家里面自己木工重新打、重新打、重新封边的多层。如果你们要自己封边，真的劝退吧。这看着血压不高吗？如果是自己家里，这楼梯，听得出我口气里面满满的嫌弃吗？
와이프는 무서워서 중국 아파트에는 못 살겠다고 했습니다. 저희는 아파트의 편리함을 포기하고 근교 시골에 조그마한 1층 집을 빌려 살았습니다. 여러분은 우리 부부가 너무 호들갑을 떤다고 생각할지 모르죠. 하지만 그거 아시나요? 저희가 살았던 아파트는 우리 부부가 빠져나오고 난 후 3개월 뒤 폭삭 무너져 내렸습니다. 위험이 닥쳐도 끝까지 바보 같은 판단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게 우리 부부는 문제가 있다는 걸 확인하자마자 박차고 바로 나왔지만 바로 집을 구하기 어렵다는 이유로 그 아파트에서 뻗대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결국 남은 사람들은 큰 부상을 입거나 혹은 목숨을 잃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걸 생각하면 저희가 빠져나온 게 얼마나 다행인지요. 꼭 제가 살았던 아파트가 아니더라도 중국에 살고 있으면 외벽 자체가 아예 스티로폼이라던가 고층 빌딩이나 아파트가 순식간에 무너져 내렸다는 소식을 심심찮게 듣곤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어떻게 아파트를 믿고 살 수 있겠나요? 그 뒤 2년의 세월이 흘러 아들이 어느 정도 사업을 혼자서 꾸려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들은 저와 와이프를 닮아 다행히 사업 수완이 좋은 편이었습니다. 저희는 사무실에 나가는 횟수를 줄이고 재택근무로 전환하고 아들에게 매일 보고 받는 정도의 일만 했습니다. 이제 정말로 물러날 시기가 온 거죠. 70이 넘어서도 일하는 정력적인 사람도 많은데 저희 나이는 한창이라면서 은퇴를 준비하는 건 너무 빠른 것 아니냐는 주변의 조언이 있었으나 우리 부부는 너무 앞만 보고 달려오면서 일만 하고 살았습니다. 이제는 사업이 잘 되는 기쁨보다 산책하거나 맛있는 식당을 찾는 등 소소한 기쁨을 찾고 싶었어요. 와이프가 저에게 한국에서 사는 게 어떻겠냐고 제안했습니다. 은퇴를 준비 중인 중국인들이 많이 찾는 곳이기도 하고 한국에서 지은 건물은 중국보다 훨씬 튼튼하지 않냐는 것이었습니다. 당장 지금 사는 집부터 그렇지 않냐고요. 저희 부부가 오랫동안 빌려 살고 있는 이 집은 무척 튼튼하긴 했습니다.
태풍으로 시골 마을 전체가 초토화되었던 시기가 있었는데 그 와중에서 살아남은 몇 집 중 하나였죠. 어쩜 이렇게 튼튼하게 지었나 감탄이 나왔고 집에 대한 신뢰가 굳건해져 재계약까지 했는데요. 집주인한테 이 부분에 대해 언급하며 이야기를 했더니 한국 건축가와 인부들이 지은 건물이라고 말해주었습니다. 재외 한인들이 주로 이용하는 소규모의 건축사무소였는데 그 사무소에서 지은 한국인 친구의 집을 보고 한눈에 반해 바로 일감을 부탁했다고 하더군요. 집주인은 그 사무소를 통해 총 2채를 지었는데 그중 하나가 이 건물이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삶이라 저도 끌렸습니다. 예전에도 출장 때문에 꽤 여러 차례 한국에 방문한 적 있었죠. 사람들의 높은 시민의식, 좋은 치안, 편리성, 일처리의 신속성 등등 뭐 하나 빠지는 것이 없는 곳이었습니다. 몇 개월간의 고민 끝에 한국으로 투자 이민을 결정했습니다. 투자 이민은 생각보다 빨리 이루어졌습니다. 저희가 비자 발급을 도와주는 업체를 통해 이용한 점도 있지만 미국 같은 나라들은 그런 업체를 통한다고 해도 투자 이민을 하면 거의 2년에서 3년 이상 소요되는 경우도 흔했거든요. 반면에 한국에서는 투자 이민을 신청하니 몇 개월 만에 일이 처리되어 무척 놀랐습니다. 역시 한국은 뭐든지 빠른 나라였습니다. 저희는 일단 월세로 아파트에서 살면서 한국에서 살 전원주택을 지어줄 건축사무소를 수소문해서 구했습니다. 계약이 끝나기 무섭게 바로 착공에 들어갔고 우리 부부도 공사 현장을 자주 기웃거렸습니다. 다만 좀 불안한 점이 있었습니다. 공사장 인부에 중국인들이 너무 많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저도 중국인이면서 할 말은 아닙니다만 저는 앞선 경험들 때문에 중국인들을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실제로도 인터넷에 올라오는 글들을 보면 인부들이 일을 제대로 안 한다, 자재들을 몰래 빼내 팔아먹는다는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었어요. 고민 끝에 저는 건축소 소장에게 우려하고 있는 부분을 어렵게 털어놨습니다. 별걸로 트집 잡는다고 기분 상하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의외로 소장은 아무렇지 않아 보였습니다. 그리고 정말 제가 예상 못했던 말을 했죠. 중국 인부들이 문제가 많은가요? 아니, 예전에도 중국인 고객 한 분이 비슷한 소리를 한 적 있어서 그는 걱정하지 말라면서 자신과 부소장이 매일 같이 현장에 나가 중국인 인부들을 잘 컨트롤하고 있으니 너무 신경 안 써도 된다고 말했습니다. 반년 정도 시간이 흐르자 드디어 우리 집이 완성되었습니다. 현재 저희는 이 집에 무척 만족하며 살고 있습니다. 바람과 눈, 비, 심지어 태풍이 와도 끄덕없는 집이었습니다. 역시 한국인한테 믿고 맡기길 잘한 것 같아요. 오늘의 사연 어떻게 보셨나요? 저희 클립뉴스는 언제나 재밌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으니 제보 부탁드립니다.